카이사르가 당시 갈리아 전쟁을 하고 있을 때 이태리 전역에서는 명문 자제들 사이에 하나의 붐이 일어났어요. 어떤 붐이 일어났는가 하면 카이사르가 있는 부대에 들어가서 백부장을 하거나 혹은 중간 사령관, 천부장 정도 되는 이런 곳에 배속이 돼서 전쟁 경험을 쌓으려는 이 명문 자제들로 인해서 아주 굉장한 붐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웬만한 젊은이들 중에는 이 카이사르에게 반하지 않은 사람이 없을 정도로, 그래서 누구든지 다 갈리아 땅으로 가려고 하는 이런 움직임들이 있었죠. 그래서 카이사르 주변에는 항상 이 젊은 이들로 이렇게 문정성시를 이뤘다 할까요? 그런 가운데 있었습니다. 근데 카이사르가 좋아하는 젊은이들이 따로 있었어요. 카이사르는 어떤 청년들을 좋아했을까요? 자기와 닮은 청년을 좋아했죠, 당연히. 그래서 카이사르가 젊었을 때 가졌던 그런 넓은 어떤 호연지기 이런 마음을 가진 청년들, 그리고 또 아주 명석한 두뇌를 가지고 앞뒤를 이렇게 잘 분별할 줄 아는 이런 분별력 있는 청년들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터무니없이 허세만 많다거나 욕심만 많다거나 그러면 그런 청년들은 좋아하지 않았어요. 명문자제들이 모였는데 카이사르가 죽고 나서 세상을 가장 놀래킨 일이 있었는데 유언장을 딱 공개를 해보니까 18살밖에 되지 않은 옥타비아누스라는 정말 이름 모를 한 청년을 자기 후계자로 지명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도대체 옥타비아누스가 누구냐? 그래서 명문자제 집안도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기사계급 정도, 그러니까 중상류 정도에 해당하는 집안의 아들이었어요. 카이사르하고는 이제 먼 친척 관계가 되는. 그래서 옥타비아누스가 누구냐 하고 사람 세간의 이목이 쏠려서 세월이 흘러가면서 옥타비아누스가 서서히 진면목을 드러내는데 군사적인 감각만을 제외한 모든 면에서 카이사르와 정말 닮은 이런 청년이었죠. 카이사르가 알아본 것입니다. 그래서 옥타비아누스에게 훌륭한 무장 하나를 붙여줘서 평생의 동지로 삼게 해주고 그의 모든 정권을 옥타비아누스에게 물려주죠. 그 사람이 바로 아우구스티누스라고 하는 명칭, 대제라고 하는 명칭을 얻게 되는 바로 이태리 첫 번째 황제입니다. 사람은 자기랑 닮은 사람을 좋아합니다.
옥타비아누스는 카이사르와 닮았기 때문에 그만큼 적도 많았어요. 그래서 그를 어떻게 하든지 끌어내리고 그 대신 그 로마 제국의 패권을 차지하려고 하는 수많은 사람들과 싸움을 벌이게 되죠. 그 중에서 이제 제일 유명한 것이 안토니우스와의 그 해전이 유명합니다. 여러분들 그 해전이 어떻게 재밌는지는 나중에 책으로 보시길 바래요. <laughs> 하나님과 우리 사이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도 사랑의 관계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사랑에 빠지면 빠질수록 어떻게 되는가 하면 그 반대급부가 오게 되는데 세상은 점점 나를 미워합니다. 참 이상한 일입니다. 근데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그 사랑이 너무 좋고 그 친밀한 관계 안에서 나는 그 관계의 끈을 놓칠 수가 없기 때문에 미움을 아무리 받아도 세상에 어떤 방해가 와도 그 사랑의 관계에서 떨어지고 싶지 않은 간절한 마음이 솟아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요한복음 15장에 그려져 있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떤 집안에 한 사람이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게 되면, 그래서 하나님께 푹 빠지게 되면 반드시 가족들의 반대가 있습니다. 아내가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면 남편이 그것을 좋지 않게 여기고, 남편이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면 아내는 그것을 또 좋지 않게 여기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세상이. 그래서 부부가 함께 하나님을 잘 믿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 줄 몰라요. 그건 정말 보기 드문 축복 중에 축복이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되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결혼을 잘하고 싶다 그러면 어떤 사람을 찾아야 돼요? 신앙 좋은 사람을 찾아야 돼요. 신앙 좋은 사람을 찾으면 틀림없어요. 틀림없어. 좋은 신앙을 가진 자매, 좋은 신앙을 가진 우리 형제 이렇게 찾아서 결혼을 해서 좋은 신앙을 가지고 함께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가면서 결혼생활을 하면 그것보다 더 귀한 복이 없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깊은 사랑의 관계 안에 들어갈수록 세상은 우리를 미워합니다. 왜냐하면 자기랑 닮지 않았으니까. 자기랑 닮지 않고 자기랑 친하지 않으니까 세상은 어떻게 하든지 그 사랑의 관계 안에서 우리를 떼어내가지고 자기 닮은 사람을 만들려고 끊임없이 우리를 핍박하고 미워하고 떼어내려고 하는 궤휴를, 그런 궤계를 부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핍박과 궤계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이겨내려고 하는 우리의 싸움을 영적 싸움이다 이렇게 말하죠. 영적 전쟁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볼 줄 아는 눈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 그런 싸움을 해 나가려고 하다 보면 문득 깨달아지는 게 하나 있는데, 그것이 내가 이 싸움을 이길 만한 능력이 없다는 사실을 문득 깨닫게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싸움을 필연적으로 이길 수밖에 없게 만드는 한 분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분이 누구신가 하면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품에 꼭 붙어서 세상의 박해와 어려움과 우리를 하나님의 품에서 떼어내려고 하는 수많은 시도 가운데서 우리를 지켜내려고 하는 이 노력과 싸움들을 이겨내기 위해서 항상 우리는 누구를 초대해야 합니까? 성령 하나님을 초대해야 됩니다. 성령 하나님 오셔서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셔서 내 마음에 평안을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셔서 내 삶의 환경 안에서 그런 어려움과 고통이 없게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이렇게 기도해야죠. 그렇게 기도하면 우리 잃어버렸던 평안을 되찾게 되고, 우리가 싸움에서 간혹 아, 이 싸움은 내가 졌네 라고 하는 생각이 들 때에도 우리는 주먹을 불끈 쥐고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을 초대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누구를 닮아야 하는가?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을 닮은 사람이 되어가면 그럼 우리의 싸움은 점점 더 수월해지고 어떤 큰 싸움이 벌어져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지난주는 어떤 싸움이 있으셨습니까? 또 이번 주에는 어떤 싸움이 우리에게 있을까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여러분 삶 가운데 성령 하나님을 초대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눈을 감고 성령 하나님을 부르세요. 보혜사 성령님 오셔서 나를 도우소서. 기도하시면서 힘을 내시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서 반드시 승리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위하여 돕는 자 보혜사 성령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이 아무리 연약해져도 성령님과 함께라면 능히 이겨낼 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의 선한 싸움 가운데서 언제든지 승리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저희들에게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